운전의 재미도 역대급 XM3 이텍 하이브리드 음소거 아닙니다. XM3 이텍 하이브리드 도심에선 전기차처럼 XM3 이텍 하이브리드 네, 반갑습니다. 도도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르노 에구세주가 될 XM3 이텍 하이브리드가 10월 1일 오늘부터 사전계약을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사전 계약 기간은 10월 1일부터 10월 17일까지입니다. 2022년 영국 오토 트레이더에서 최고의 하이브리드 차 1위로 선정될 만큼 유럽에서 이미 검증된 모델이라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르노코리아 홈페이지에서도 사전 계약창이 오늘부터 열렸습니다. 가장 전기차에 가까운 하이브리드 모델이라 홍보하고 있네요. 이는 시속 50km 이하 도심 구간에서 최대 75%까지 전기차 모드로 주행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배터리 잔용 용량과 운행 속도에 따라 100% 전기차 모드로 주행이 가능한 EV 버튼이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이를 통해 XM3 E-Tech 하이브리드 모델은 CO2 배출량을 줄이고 연료 소비를 최대 40%까지 줄이는 친환경차로서도 합격점이라 할수 있겠죠. 홈페이지에서 사전 계약료 가격표도 함께 공개가 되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M3 E-Tech 하이브리드는 총두 가지 트림으로 알리와 인스파이어 트림으로 나왔습니다. 알리트림은 3,230만원에서 3,260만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친환경 세제 혜택이 반영된 가격은 아니라고도 쓰여져 있는데요. 적용된다면 143만원 정도 더 낮은 가격이라고 생각하면 될듯 합니다. 3 0 8 7만원에서 3,117만원 정도 되겠네요. 파워트레인은 이테크 하이브리드 1.6 GTE 엔진과 클러치 리스 멀티모드 오토 6단이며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36kW 구동 모터와 15kW 보조 모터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EV 모드가 적용되어져 있네요. 안전 사양으로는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인 AEBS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감지가 있으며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오토매틱 하이빔이 대표적입니다. 외관 역시 새로운 스타일링을 통해 존재감 또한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는데요. F1 다이내믹 블레이드 범퍼는 유럽 시장에서 르노 아르카나의 상위 트림에 적용 중인 범퍼인데, XM3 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에서는 기본 적용이 되었습니다. 세팅 그레이 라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프론트 리어 검메탈 그레이스키드 및 사이드 가니쉬 듀얼 디퓨저 형상 리어 크롬 가니쉬가 적용되어 스타일리해즈였는데요 거기다 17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일과 LED 퓨어 비전 헤드램프, 3D 타입 LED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 LED 주간주행 등, LED 방향지시 등은 전방만 적용이 되었고요. LED 방향지시 등 일체형 아웃사이드 미러, 샤크 안테나, 차암 윈드실드 글라스가 적용되었습니다. 내장은 7인치 TFT 클러스터와 가죽 스티어링 휠 열선 기능 포함이고요. 블랙 인테리어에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편의사양으로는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정차 및 재출발 포함, 오토홀드, 후방 카메라, 전방 경보 시스템, 전자식 룸미러, 하이패스, 오토 라이팅 헤드램프, 레이센싱 와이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인텔리전트 스마트키 시스템으로 버튼 시동, 오토 클런징 앤 오프닝이 기변 적용됩니다. 멀티미디어는 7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로 정전식 터치스크립 애플 카플레이 앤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되고요. 공조 시스템으로는 오토 에어컨, 리어 에어벤트, 실내 자동 탈취 기능, 컴바인드 에어 필터가 적용됩니다. 이렇게만 보면 시작 트림인 알리 트림만 해도 편의 안전 사양의 기본이 충실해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내연기관 모델에 존재하는 하위 트림인 SE 트림과 엘리 트림이 없는 것을 감안한다면 상위 알리 트림이기에 조금 더 낮은 시작 가격을 볼수 없었다는 라 아쉬움도 존재하죠. 여기에 선택 품목으로는 시그니처 패키지 3가 206만원으로 이지커넥트 9.3인치 내비게이션, 10.25인치 t f t 클러스터, 멀티센스, 엠비언트 라이트, LED 룸 램프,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측방 경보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경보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은 140만원으로 인조 가죽 시트가 블랙 가죽 시트로 운전석, 동승석, 6way 파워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멀티센스, 엠비언트 라이트, LED 룸 램프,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측방 경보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어, 그런데 이상하게 시그니처 패키지와 블랙가죽 시트 패키지에 겹치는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멀티센스 앰비언트 라이트, LED 룸램프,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측방 경보 시스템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두 옵션을 같이 선택하게 된다면 겹치는 만큼 가격을 빼주는 건가요? 그렇다고 두 옵션을 같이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선택 가능하다고 해도 말이 안 되죠. 예를 들어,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패키지 3가 선택하게 되면 되지 않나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에 있는 가죽 시트 업그레이드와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가 시그니처 패키지 3에는 없으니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이건 아무래도 사전 계약료 가격표의 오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고 보니 블랙 가죽 시트 2가 여기로 오면 말은 되는 것 같은데, 가격도 106만원으로 이 겹치는 옵션만큼 가격이 내려간 것 같죠? 여하튼 알리트림에서는 선택하는 이두 패키지가 같이 선택한다면 이 표상에서는 손해보는 구조입니다. 알리트림의 풀옵션 가격은 위 가격으로 해서 일단 모든 선택품목을 다 더하게 되면 3,645만원이 되죠? 물론 친환경 세제 혜택이 되면 여기서 143만원 정도 빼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앞삼 겹치는 옵션에 대한 가격도 공식 출시 때는 조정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17인치 기본 휠은 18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로 업그레이드가 39만 원 옵션표입니다. XM3 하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 인스파이어 트림의 사전 계약 가격은 3,450만 원에서 3,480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친환경 세제 혜택이 반영된 가격은 아니라고 쓰여져 있네요. 143만 원 낮추면 3,307만 원에서 3,466만 원이 될것 같습니다. 알리트림의 기본에 외관에 18인치 블랙 토톤알로이휠과 인스파이어 적용 전용 사이드 앰블리셔가 적용되네요. 내장은 운전석 6A 파워시트 러기지 스크린이 제공됩니다. 편의 사용으로는 고속도로 및 정체구간 주행보조 멀티센스 컬러 가변형 앰비언트 라이트가 들어가는데요. 어? 그렇다면 앞서 알리트림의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과 시그니처 패키지 3의 앰비언트 라이트는 컬러 가변형이 아니라는 것일까요? 분명 인스파이어 트림 옵션 패에는 컬러 가변형 엠비언트 라이트라고 명확하게 다르게 적혀 있죠. 이건 좀 아닌 듯한데 엠비언트 라이트 옵션이라면 다 똑같이 해 주지 굳이 이걸 트림별 급으로 나누다니. 만약 정말 이게 표기상 오류가 아니고 맞다면 옵션 장난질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멀티미디어는 이지 커넥트 9.3인치 내비게이션이 끝. 이것도 뭐죠? 아니 보통 내비게이션과 클러스터는 같이 묶여 가는 옵션이 아닌가요? 그럼 9.3인치 내비게이션에 7인치 TFT 클러스터란 말인데 역시나 선택 품목인 10.25인치 TFT 클러스터는 32만원으로 옵션으로 빼놨습니다 글쎄요 개인적으로는 인스파이어 가격대라면 그냥 클러스터까지 10.25인치로 기본으로 해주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선택 옵션으로 따로 빼놓은 게 그리 좋아보이지는 않네요 그런 점은 일반적인 가격표들을 보면 대부분 최상위 트림에서 선택 품목이 아래 트림보다 적은 게 통상적이죠 하지만 xm3 이텍크 하이브리드는 오히려 더 많습니다. 이건 최대한 선택 옵션으로 빼서 인스파이어의 가격이 낮아 보이게 하려는 의도로만 해석이 되는데 르노가 그래도 이걸 의식은 했는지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후방 교차 충돌 경보 시스템은 옆쪽 선택 품목으로 39만원에 빼놓았지만 편의 사양으로 20부터 전자식 기어 변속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는 아래쪽에 놓으면서 3480만원에서 3510만원으로 적어놨습니다. 다시 말해 이건 사전계약료 가격표이니 눈치 보고 선택 옵션으로 뺄지 아니면 그냥 이 가격으로 하고 기본으로 넣을지 고민하는 흔적 같아 보이는데요 선택 옵션으로만 뺀다면 30만 원 정도 가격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가격표는 공식 출시때는 좀 손을 봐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스파이어 프로 옵션 가격은 편의 사양까지 넣은 가격의 상위 가격인 3,510만 원으로 해서 모든 선택 품목을 다 더하면 물론 디자인 패키지는 하나만 해야겠죠 총 3,795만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친환경 세제 혜택 143만원 정도를 빼면 3,652만원 정도 생각하면 될듯 한데요. 물론 어디까지나 이건 사전계약력 가격표이니 공식 출시되는 약간의 가감은 감안하시고 생각하면 될것 같습니다. 현재 동급 모델인 셀토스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직은 없는 관계로 한 단계 위급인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와 비교해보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가격대가 3,163만원에서 3,747만원입니다. 그렇다면 대략적으로 드는 생각은 있으실 것 같네요. 끝으로 XM3 이테크 하이브리드의 외장 색상은 총5 가지로. 클라우드 펄, 어반 그레이, 소닉 레드에 새롭게 추가된 일렉트릭 오렌지, 웨이브 블루입니다. 휠은 세 종류로 기본 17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 18인치 블랙 투톤 알로이 휠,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18인치 다이데믹 블랙 투톤 알로이 휠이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블랙 인조가죽 시트와 블랙 가죽 시트로 딱 하나의 색상뿐이 없는데요. 조금 더 다양한 실내 인테리어 컬러 부재가 아쉽네요. 오늘은 로도의 게임 체인저가 되어야 할 XM3 이텍 하이브리드 모델 출시 소식과 가격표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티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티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전의 재미도 역대급 XM3 이텍 하이브리드 음소거 아닙니다 XM3 이텍 하이브리드 도심에선 전기차처럼 XM3 이텍 하이브리드